김치 사세요. 통영 시장통 다 돌아봐도 우리 집 김치가 제일 맛나요. 장순자는 오늘도 시장 구석 낡은 파라솔 밑에 자리를 펴고 앉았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배추를 탁탁 털며 절여내는 모습은 마치 숙련된 장인이 작품을 다듬는 듯 했습니다. 순자 아주머니, 오늘도 새벽부터 나오셨네? 아이고, 나이 드니까 잠이 다 달아났지 뭘. 순자의 목소리에는 세월에 찌든 피곤함보다 억척스러움이 더 묻어났습니다. 세상 풍파를 다 겪은 듯한 굵은 이마주름, 그러나 여전히 장사판에서는 살아 움직이는 눈빛. 순자의 얼굴에는 삼십 년 세월이 깊게 패어 있었습니다. 남편 박만수가 집을 나간 지 이십 년. 홀로 딸 은정이를 키우며 악착같이 살아왔습니다. 순자야, 큰일 났다. 저편에서 생선을 팔던 김복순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왔습니다. 땀에 젖은 이마, 놀란 눈빛은 평소와 달리 심각했습니다. 왜 그래, 복순아? 무슨 일인데 그래? 너, 너 이거 봤어? 이거, 내 전남편 박만수 맞지? 복순은 급히 스마트폰을 내밀었습니다. 작은 화면에 떠있는 지역 신문 기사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통영 출신 박만수 씨, 서울서 대기업 회장으로 성공. 고향에 백억 기부 약속. 순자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배추가 툭 떨어져 바닥을 굴렀습니다. 이게 뭐야? 신문 속 사진에는 값비싼 정장을 차려입고 호탕하게 웃는 박만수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눈을 의심했습니다. 이십 년 전 술주정뱅이의 빚더미에 올라앉아 가족을 버리고 도망친 그 남자가 맞다니. 박만수? 저 인간이 대기업 회장이라고? 순자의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이십 년 동안 그는 사업 실패와 빚더미 속에서 술만 마시던 비참한 남자였습니다. 자신과 딸을 절망 속에 버려두고 아무 말도 없이 사라졌던 그 남자가 성공한 재벌 회장이 되어 세상 앞에 다시 나타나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 봐봐. 기사 밑에 이어서 뭐라고 나와 있어. 복순이 화면을 스크롤했습니다. 박 회장은 젊은 시절 잘못된 선택으로 가족에게 상처를 줬다며 이제는 진정한 행복을 찾아 새 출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박 회장의 부인 이명희 오십팔 씨는 순자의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부인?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이 자식이 재혼했다는 거야? 쾅! 순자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발로 김치통을 걷어찼습니다.
빨갛게 물든 양념과 배추들이 바닥에 쏟아져 나와 시장 바닥을 물들였습니다. 순자야, 진정해. 지금 장사 중이잖아. 사람들이 다 보고 있어. 진정하라고? 이십 년 동안 나 혼자 딸 키우고 개고생하면서 살았는데 저 인간은 서울에서 잘 먹고 잘 살았다는 거야. 그 순간이었습니다. 엄마. 시장 입구에서 하얀 간호복을 입은 딸 박은정이 달려왔습니다. 통영대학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답게 단정한 머리와 또렷한 눈매가 눈에 띄었습니다. 엄마, 무슨 일이야? 김치가 왜 이렇게 쏟아져 있어? 은정아. 순자는 딸을 바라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은정에게는 아버지가 사업 실패 후 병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늘 거짓말해왔습니다. 딸만큼은 아버지의 추악한 모습, 무책임한 배신을 알게 하고 싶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엄마, 얼굴이 왜 그래? 피곤해 보여. 은정은 어머니의 창백한 얼굴을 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습니다. 아, 아니다. 괜찮다. 그냥 잠깐 어지러웠다. 그러나 순자의 마음속에서는 복수의 불길이 거세게 치솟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순자는 집으로 돌아와 낡은 상자를 뒤적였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상자 안에는 지난 세월 동안 감추어둔 흔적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상자 맨 밑바닥에서 누렇게 바랜 봉투 하나가 나왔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자 만수의 친필 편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순자야, 미안하다. 이렇게 떠나는 날 용서해라. 내가 사업에 실패해서 우리 가족을 이렇게 만들었구나. 나는 서울로 가서 다시 일어서겠다. 잘 살아라. 순자의 손이 편지를 움켜쥔 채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나쁜 자식. 기다리라고 한마디라도 해줬다면 내가 바보같이 기다렸을 텐데. 순자는 눈물이 맺힌 채 편지를 구겨 던졌습니다. 그러나 함께 들어있던 다른 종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 이건 뭐지? 그것은 오래된 이혼 서류였습니다. 하지만 만수의 서명란은 비어 있었습니다. 서명되지 않은 미처리된 이혼 서류. 순자의 눈이 커졌습니다. 그럼 나는 아직도 저 인간의 법적 아내라는 거야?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 박만수의 저택. 이명희 오십팔는 쇼핑백을 줄줄이 풀어놓고는 거실 한가운데 앉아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명품 로고가 새겨진 쇼핑백들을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그녀의 입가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번졌습니다.
여보, 내일 자선 파티 갈 드레스 샀어요. 명희는 새로 산 드레스를 들고 거실을 한 바퀴 빙빙 돌았습니다. 옅은 샴페인 빛깔의 드레스는 조명이 비칠 때마다 은은한 광택을 뿜었고 그녀의 표정도 그만큼 환했습니다. 거실 소파에서 신문을 보고 있던 만수가 고개를 들어 바라봤습니다. 또 샀어? 옷장에 옷이 얼마나 많은데. 투정처럼 들렸지만 목소리엔 피곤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회장님 부인으로서 격에 맞게 입어야죠. 내일 행사엔 언론도 많이 온다잖아요. 제 옆에 계신 분이 통영 촌놈이 아니라 대한민국 대기업 회장이란 걸 보여줘야 하잖아요. 명희는 거울 앞에서 드레스를 대보며 스스로 만족스러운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십 년 전 만수가 서울에 처음 올라와 허드렛 일을 전전하며 떠돌던 시절, 그녀는 작은 부동산 중개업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몰락한 사내에게 일자리를 소개해주고 방 한 칸을 빌려주며 시작된 관계가 결국 결혼으로 이어졌습니다. 명희에게 만수는 내 손으로 다시 일으킨 남자였습니다. 아, 맞다. 만수가 신문을 접으며 말했다. 내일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 가야 해. 어느 병원이에요? 삼성병원. 종합검진 예약했어. 만수는 요즘 들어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증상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건강한 척했지만 몸은 이미 여러 차례 이상 신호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저도 같이 갈까요? 명희가 물었습니다. 아니야, 혼자 갈게. 간단한 검사니까. 명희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만수의 눈빛에는 알 수 없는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다음 날 서울병원 종합검진센터. 만수는 검진을 마치고 의사에게 불려갔습니다. 박만수님, 잠시 상담실로 오시죠. 의사의 얼굴에는 무거운 기색이 어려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위에 종양이 발견됐습니다. 위암 삼 기로 보입니다. 뭐라고요? 만수의 입술이 바짝 말라붙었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 조직 검사가 필요하지만 상태가 상당히 진행된 걸로 보입니다. 그럼 얼마나? 의사는 잠시 머뭇거리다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수술과 항암 치료를 병행하면 일 년, 길어야 이 년 정도 예상됩니다. 순간 주변 소리가 사라지고 시계 초침 소리만 크게 울리는 듯 했습니다. 만수의 손끝이 떨리며 무릎 위 신문지가 바스락거렸습니다. 검진을 마친 만수는 병원 로비 의자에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눈앞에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이 마치 다른 세상 사람들처럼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명희한테 뭐라고 말하지? 지훈이는? 아니, 그 전에 순자와 은정이는? 이십 년간 철저히 외면한 첫 번째 가족의 얼굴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죽기 전에 단 한 번이라도 봐야 하는 게 아닐까? 그 생각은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 통영대학병원. 출장을 간다고 거짓말한 뒤 만수는 홀로 고향 통영으로 내려왔습니다. 위암 진단서를 들고 다시 한번 검사를 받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혹시 오진일지도 모른다는 가느다란 희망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왔는데 응급진료 받을 수 있나요? 어떤 증상이세요? 위암 진단을 받았는데 속이 너무 아파서요. 접수 직원이 고개를 끄덕이며 안내했습니다. 잠시 후 한 간호사가 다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박은정입니다. 그 순간 만수의 눈이 커졌습니다. 눈앞의 간호사, 이십 년 만에 보는 딸이었습니다. 은정은 환자의 이름을 확인하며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진단서 보여주시겠어요? 만수는 떨리는 손으로 진단서를 내밀었습니다. 박만수님이시군요. 서울에서 오셨다고 하셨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만수는 잠시 숨을 고르다 대답했습니다. 그냥 고향에서 한 번 더 검사받고 싶어서요. 은정은 고개를 끄덕이며 차트를 작성했습니다. 네, 우선 응급실 진료 후 입원 여부를 결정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두 사람은 복도를 걸으며 짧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혹시 통영이 고향이세요? 네, 오래전에 살았습니다. 어느 동네세요? 중앙동 쪽에. 은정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습니다. 저도 중앙동인데요. 시장 근처에서 살아요. 만수의 목소리가 미묘하게 떨렸습니다. 시장 거기서 김치 파는 분 혹시 알아요? 은정의 얼굴이 환히 밝아졌습니다. 저희 엄마요. 장순자요. 아직도 그 시장에서 김치 장사하세요. 그 순간 만수의 가슴이 쿵쿵 울렸습니다. 숨이 막힐 듯 했지만 간신히 짧게 대답했습니다. 아, 예. 예전에 알았던. 은정의 눈빛이 잠시 흔들리더니 어느새 예리하게 환자를 응시했습니다. 성함이 박만수 맞으시죠? 만수는 눈을 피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은정은 숨이 막히는 듯 차트를 덮더니 급히 자리를 떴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간 은정은 손을 떨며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엄마, 엄마. 왜 그래, 은정아? 엄마, 우리 아빠 이름 박만수 맞지? 순자의 숨이 거칠게 멎었습니다. 갑자기 그게 왜? 지금 병원에 박만수라는 환자가 왔어. 중앙동 살았다고 하고 엄마도 안다고 했어. 뭐라고? 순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엄마, 혹시 아빠 살아있는 거야? 잠시 이어진 정적. 그러나 대답 대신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것은 무거운 숨소리뿐이었습니다. 그날 밤 순자의 집. 순자는 망설임 없이 서울행 버스표를 끊었습니다. 낡은 가방 안에는 미처리된 이혼 서류와 오래된 가족사진이 들어 있었습니다. 거울 앞에 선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박만수, 이제야 내가 쌓아올린 가짜 인생을 무너뜨릴 때가 왔다. 서울 압구정동, 다음 날 오후. 따르릉. 현관 인터폰이 울렸습니다. 명희가 화면을 확인하자 낯선 중년 여성이 서 있었습니다. 박만수 씨 계신가요? 누구시라고요? 장순자입니다. 박만수의 진짜 아내예요. 명희의 얼굴이 얼어붙었습니다. 거실 삼십 분 후. 순자는 소파에 앉아 담담한 표정으로 명희와 만수를 바라봤습니다. 이십 년 만이네, 만수야. 그의 모습은 변해 있었습니다. 술에 절어 살던 초라한 남자가 아닌 비싼 정장과 명품 시계로 치장한 재벌 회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순자의 눈에는 여전히 도망자, 배신자일 뿐이었습니다. 잠깐만요. 명희가 끼어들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설명해 주실래요? 설명? 간단해요. 이 사람 제 남편이에요. 순자는 가방에서 이혼 서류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혼 서류에 이 사람 서명이 없어요. 법적으로 우린 아직도 부부입니다. 명희의 손에서 와인잔이 덜컥 떨어졌습니다. 그럴 리가 여보, 이게 무슨 소리예요? 만수는 한참 고개를 떨군 채 침묵하다가 낮게 말했다. 사실이야. 뭐라고요? 미안해, 명희야. 내가 서명 안 하고 그냥 도망쳤어. 명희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럼 우리 결혼이 무효라는 거예요? 만수의 입술에서 간신히 흘러나온 대답은 그녀의 세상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버렸습니다.
법적으로는 그래. 며칠 후 만수의 회사. 순자는 매일같이 회사 로비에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주저하지 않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안 준 생활비 십억 줘. 위자료까지 다 갚아. 직원들이 속속 모여들었습니다. 로비 한쪽에서 커피를 들고 가던 신입사원이 놀라 커피를 쏟았고 경호팀은 난감한 표정으로 순자를 막아섰습니다. 사무실 창가에 서 있던 직원들이 하나둘 내려다보며 웅성거렸습니다. 만수의 얼굴은 순식간에 붉어졌습니다. 늘 카리스마 있게 회의를 이끌던 그의 모습은 사라지고 당황한 가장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아줌마, 조용히 좀 하세요. 아줌마라니. 내가 이 집안의 첫 번째 안주인이야. 순자의 목소리는 회사를 가득 울렸습니다. 한편 명희는 변호사 사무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가락으로 고급 가죽 가방의 손잡이를 괜히 만지작거리며 질문을 던졌습니다. 제 결혼이 무효라는 게 맞나요? 변호사는 잠시 한숨을 내쉬고 법전을 펼치며 대답했습니다. 네, 기술적으로는 중혼이었습니다. 남편분은 첫 번째 혼인을 법적으로 정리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명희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럼 제 아들은요? 지훈이는 대체 뭐가 되는 거죠? 법적으로는 혼외자가 됩니다. 그 한마디는 칼처럼 명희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눈앞이 어지럽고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성공한 씨이오로서 수많은 위기를 극복해왔지만 이번만큼은 그녀의 자존심과 모성애를 동시에 무너뜨렸습니다. 통영, 바닷바람이 거칠게 불어오는 집. 은정은 충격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갑작스레 나타난 아버지 때문에 혼란이 극에 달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죽었다고 했는데 왜 거짓말하셨어요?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순자는 딸의 손을 잡으며 목이 메었습니다. 은정아, 엄마도 어제까지는 죽은 줄 알았어. 나도 속았어. 그럼 아버지는 서울에서 다른 가족과 살고 계신 거예요? 순자는 결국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동안 감추어왔던 치욕과 분노, 그리고 남편을 기다리던 세월. 은정은 믿기 힘들다는 듯 방안을 왔다 갔다 하며 울분을 쏟아냈습니다.
일주일 후 만수의 집. 거실에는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순자와 은정, 명희와 아들 지훈까지 서로 마주 앉은 네 사람은 차갑고 긴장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만수가 떨리는 목소리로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내가 모두에게 사과하고 싶어. 순자는 팔짱을 낀 채 냉정하게 물었습니다. 이제 와서 대체 뭘 바라는 거야? 만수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이십 년 전 내가 비겁했어. 실패를 인정할 용기가 없어서 도망쳤어. 이제는 모든 걸 정리하고 싶다. 그는 서류철을 꺼냈습니다. 이혼 서류야. 순자와 정식으로 이혼하고 명희와 재혼할 거야. 대신 재산은 반반씩 나누겠다. 은정이와 지훈이 모두 내 자식이니까 책임은 다하겠다. 그러나 순자는 결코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조건이 있어. 만수가 놀라 눈을 들었습니다. 뭐든지. 명희 씨에게 사과해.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책임을 져. 우리 모두 피해자야. 당신 때문에. 순자의 눈빛은 차갑지만 단단했습니다. 명희는 의외의 말을 들은 듯 놀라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저도 저도 너무 감정적이었어요. 사실은 두려웠거든요. 그 순간 두 여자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적대와 분노로 얼룩졌던 관계가 조금씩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상처를 비로소 이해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육 개월 후 만수의 장례식장이 조용히 꾸려졌습니다. 그는 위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거대한 재산이 아니라 수많은 상처와 미안함이었습니다. 장례식장의 풍경은 기묘했습니다. 전처와 후처가 나란히 상주석에 앉아 조문객을 맞이했습니다. 고인의 유언이 있습니다. 변호사가 유언장을 펼쳤습니다. 나 박만수는 두 가족 모두를 사랑했습니다. 잘못된 선택으로 상처를 줘서 미안합니다. 앞으로 서로 원망하지 말고 가족처럼 지내주길 바랍니다. 사람들은 숙연해졌고 두 여자는 묵묵히 눈물을 흘렸습니다. 일 년 후 순자는 통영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손님들에게 김치를 내주었습니다. 소박하지만 단단한 삶이었습니다. 명희는 서울에서 회사를 경영하며 바쁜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그러나 두 여자는 두 달에 한 번씩 만나 차를 마셨습니다. 서울의 작은 카페 구석, 그들의 대화는 잔잔하지만 깊었습니다. 언니, 요즘 어떠세요? 그냥 살아가지 뭐. 너는? 저도요.
그런데 가끔 그 사람이 그리워요. 순자가 잠시 웃었습니다. 나도. 둘은 한참을 웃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우리 참 웃기죠? 같은 남자를 사랑했는데 이렇게 친해지다니. 인생이 원래 그런 거 아닐까? 예상치 못한 일들의 연속. 그러게요. 창밖에는 봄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두 여자의 웃음소리는 그 빗소리와 어우러져 복잡했던 과거를 조금씩 씻어내는 듯 했습니다. 오늘도 황혼 인생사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